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. 네, 제가 키핑장에서 킵하는 레몬로즈 황금이에요. 얘를 이렇게 만지니까 잎장이요, 이렇게 막 말랑말랑해요. 그래서 요즘은 좀 장마철에 이제 서서히 들어가서 물주기가 좀 조심스럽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화분에 수분 체크를 한번 하려고 여기를 이렇게 콕 찔러서 이렇게 봤는데 물이 없죠. 그래서 저는 얘를 저면을 하려고요. 황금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와, 정말 예쁘네요. 저면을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통에다가 물을 받았어요. 한 3분의 1 정도 물을 받아서 이렇게 담가 놨거든요. 얘가 얼마나 지나야 화분 위에 흙이 젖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담가놔서 저면을 하고요. 그리고 네, 제가 지난 토요일에 물을 주고 갔는데요. 오늘 와서 보니까 물이 좀 필요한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핀셋으로 수분 체크를 한번 해봐요. 얘는 레드벨벳인데 수분기가 아주 약간 있죠. 근데 제가 지난 토요일에 물을 줬을 때 푹 주지 않았거든요. 그냥 목이 좀 마른 거를 조금 해소할 정도만 물을 줬어요. 그리고 얘 레몬로즈금 같은 경우에 한번 찔러보면 얘도 거의 수분기가 없죠. 그래서 요 레몬로즈금은 잎장이 좀 얇은 애들이라서 그냥 저면으로 좀 하고 가려고요. 얘도 여기 좀 소분들 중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얘는 지금 여기만 공중뿌리가 나오고 있네요. 얘도 수분 체크 한번 해볼게요. 한번 찌르면 물기가 거의 없어요. 네, 그래서 물을 한번 푹 줘보려고요. 이렇게 한번 주고요. 지금 위에 화분에 물이 좀 고여 있어서 한번 주고 그리고 또 줄 거예요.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보면 참 예쁜 다육 키핑장에 이렇게 선풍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. 좌우에 환기 되라고 이렇게 보온 덮개가 양쪽으로 이렇게 다 열려 있어요. 이쪽에도 그렇고. 그래서 물마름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얘네한테 물을 푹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마 비 소식이 오늘 내일은 없는 것 같아요.
이번 주는 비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한번 또 오늘 좀 주고 갑니다. 얘네는 레몬로즈금인데 레몬로즈금은 잎장이 좀 얇아서 제가 얘네는 항상 저면을 해요. 그래서 얘네는 저면으로 하고요. 얘 환여 블루차스인데 얘도 지금 잠자는 시기이긴 한데요. 잠자는 시기에 물 안 주면 얘네 뿌리 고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 물을 조금이라도, 조금이 아니라 그냥 푹 주려고요. 뿌리가 튼튼하니까. 얘네도 아까 핀셋으로 찔렀을 때 얘네 물이 없었죠. 그래서 다 이렇게 물을 좀 주고 가려고요. 얘도 블루 엘프 대품인데 얘도 이렇게 물 한번 줘요. 얘는 아까 물 줬었는데 물이 빠졌으니까 한번 더 주고, 얘도 아이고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소품도 이렇게 물을 푹 줘요. 혹시 몰라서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봤거든요. 사장님 물 줘도 될까요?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오늘 물 푹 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또 푹 줍니다. 얘도 얘 엄청 초록둥이 됐죠. 이 밑에 이렇게 보면 물 빠지죠? 물이 이렇게 이 정도면 물을 푹 준 거예요. 얘도 물을 푹 줄게요. 이렇게 화분에 물이 고이면 잠시 멈췄다가 또 물이 빠지면 또 줘요. 얘도 블루 엘프예요. 아까 그 블루 엘프는요, 옆에 저랑 친분이 있는 매니아님 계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선물로 주고 갔어요. 그래서 제가 블루 엘프 대품 2개예요. 얘네 이렇게 물이 빠지죠? 밑으로 이렇게 물 줘요. 자, 여기도 소품들도 이렇게, 얘는 메비우스 금이고 얘는요 원종 바손이에요. 얘는 말간, 그리고 얘는 로사핑크, 블랙밍크, 쟤는 수정, 그리고 얘는 해맑은 젤리, 레디벨벳, 에버. 이렇게 keeping장 다육이도 오늘 다 물을 푹 주고 갈 거예요.
네, 얘도 아모르파티인데요. 이렇게 물 주고, 예, 지저분한 깨멍이 매력인 와인하트 얘도 물 주고요. 얘는 화이트팜이에요. 별로 예쁘게 딱 봐도 엄청 자랐죠. 못 자랐죠. 그랬는데도 물을 이렇게 팍팍 줍니다. 얘 리디아인데요. 색깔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. 얘는 슈퍼미니마. 예, 물 엄청 많이 빠졌는데요. 얘는 샤몽. 샤몽이 물 빠지면 이렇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얘는 미니마. 여기 있는 루돌프. 얘도 물을 주고요. 뒤에 있는 이게 나나오쿠민이에요. 여기 물 주고, 이쪽에 얘가, 제 백야인데 색이 빠져갖고 이렇게 됐어요. 얘도 물 주고요. 이쪽에 로잔나, 이쪽에 로잔나. 얘도 이렇게 물 주고요. 얘는 멀로인데 얘네도 이렇게 아무튼 다 물을 줘요. 이쪽에 연두 장미 얘도 물 주고, 얘는 사브리나, 옛날 다육이죠? 얘도 이렇게 물 주고, 얘는 파인로즈 댄, 얘는 실루엣이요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그래도 keeping장 다육이들 그래도 이렇게 마음껏 물을 줄 수 있는 거는요, 애들이 뿌리가 다 활착이 된 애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 뿌리가 아직 활착이 안 된 애들 이렇게 물 주면 물 가능성이 거의 90%죠. 이렇게. 얘는 블랙밍크. 얘는 제가 몽블랑으로 구입을 했거든요. 몽블랑. 얘 얼굴 분지해서 8두인가 10두 됐다는 거고요. 얘는 주피터. 얘 안쪽에 잎장이 변이가 좀 오죠? 주피터 너무 멋있어요. 얘 카리스마 진짜 끝내주네. 그리고 얘 머큐리. 이렇게 해서 저는 keeping장에 있는 애들 물 이렇게 흠뻑 줍니다.